네, 주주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주입니다. 자, 오늘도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약간의 상승으로 마무리가 된 모습인데, 우리는 지금 이런 일봉에 우리가 좀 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지금은 단 한 방이 필요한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한 방을 줄 수 있는 이슈는 결국 실적. 자, 4분기 실적을 우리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이 상승을 태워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실적에 대해서 호의적인 기사들이 있고 이 악의적인 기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실 호의다 악의다라고 얘기하기도 좀 그런 게 둘 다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느 쪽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지 우리 주주분들께 확실하게 설명을 드리고 우리의 투자 방향성 모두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적이 왜 중요하느냐, 왜 한 방만 나오면 에코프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결국에는 공매도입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건 공매도예요. 자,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시자면, 요때 강하게 상승 시작할 때 10월 한 초중순 요때부터 보시면 공매도가 갑작스럽게 증가하는 때가 있거든요. 갑작스럽게 3%, 2%, 3% 하면서 이 거래량이 뛰던 때에 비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하죠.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집어넣어요. 언제까지? 요때까지. 자, 12월 전까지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계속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다? 이런 숏 커버링이 강하게 일어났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외인들은 지속적으로 비중을 빼다가 담아내기 시작했죠. 담아내기 시작하면서 상승을 만들고 이쪽에서 공매도를 계속해서 때린 거예요. 왜? 개인들이 이제부터 붙기 시작할 거니까. 개인들이 이제부터 붙기 시작할 거니까 이쪽에서 공매도에 대한 물량들을 확보해 놓고 한 번에 정리하면서 수익을 볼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개인 투자분들의 매수세가 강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숏 계속 넣어야죠. 숏 계속 넣으면서 단기적으로 큰 차익 실현을 가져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다? 이쪽에서 지속적으로 넣던 숏 포지션을 이겨내는 상승이 나와버렸어요. 자, 이 숏 포지션 이겨버리는 상승이 나오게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박스권 상단을 탈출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큰일 나는데? 지금 우리 담아놓은 물량이 장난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숏에서 손실이 날 것 같아. 그러면 롱으로 가면 되죠. 숏에서 손실이 날 것 같아. 그러면 주가가 상승할 것 같아. 주가가 상승할 것 같으면 매수. 매수 강하게 들어오면서 현물 매수하면서 주가를 크게 들어 올려 버렸죠.
그러고 나서 이 현물을 덜어내면서 차익 실현 가져가고 이때 숏 포지션들을 정리하면서 생긴 그런 손해들을 메꾸는 타이밍이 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얘네한텐 이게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현물로 롱 포지션으로 수익 가져가죠. 그리고 이때 숏 포지션 지속적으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들이 현물을 매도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하락에서 숏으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말 기적의 두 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이 만들어져 버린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지속적으로 숏 포지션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공매도 매매 비중을 보시면 거래량은 점점 줄어들어요. 자, 요쪽 보시면 뭐 500만 주, 400만 주 이때부터 2%, 3%, 4%요 정도로 나오죠. 근데 100만 주, 200만 주 터질 때도 7%, 8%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거래량 대비해서 어떻다? 공매도가 터지고 있는 수량들은 비슷비슷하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지속적으로 그리고 고정적으로 공매도를 때리고 있는 세력들이 있다라는 것이고, 이 세력들이 원하는 건 뭐예요? 이 박스 구간, 이 박스 구간에서 쌓아놨던 다 정리하지 못했던 공매도 포지션들을 한 방에 정리하면서 손 털고 떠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얘네가 이 구간에서 공매도를 좀 많이 쌓았을 거예요. 그죠? 이 박스 상단 구간, 이 박스 상단 구간을 제대로 깨게 됐을 때, 즉 이쪽 구간대를 넘어서게 됐을 때, 자, 추세선을 긋고, 자, 요쪽 라인 한 98,000원, 한 10만원으로 보면 되겠어요. 10만원. 자, 10만원을 넘어설 때 얘네가 다시 한번 강제적으로 청산 비스무리 하게 되면서 short covering, short squeeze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그때 우리가 볼 수 있는 1차 목표가는 어디다? 12만원. 근데 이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가 실은 사실상 하나밖에 없다. 뭐? 실적. 지금 2차 전지에 대한 전망은 사실은 그렇게 좋지 않죠. 전기 자동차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많은 매출 비중을 좀 차지를 했었는데 지속적으로 둔화가 되고 있고 시장 자체가 둔화가 되게 되면서 2차 전지 전반적인 하락들이 나오게 됐는데, 뭐 현재 뭐 리튬 가격 그리고 니켈 가격 요것들이 상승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있긴 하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네 원자재 값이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좋냐는 거예요. 지금 리튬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리튬 가격이 상승한다. 그리고 이 수요가 증가하니까 판매가를 높게 잡으면서 이 단가를 높게 잡으면서 수익률을 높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아니라, 리튬이 지금 현재 오르고 있는 이유는 단순하게 공급이 부족해져서 수요가 증가해서 상승한다기보다는 공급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게 명확한 해석이죠. 원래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리튬들이 나오게 됐었는데 장시성이었죠. 장시성에 있는 광산에서 채굴 허가권을 취소당했습니다. 이 취소당하고 나서 이게 좀 장기화가 됐어요. 장기화가 되면서 한 2년쯤 된 것 같은데, 장기화가 되게 되면서 리튬이 점점 부족해지고 결국 사용은 하잖아요. 여태까지 쌓여있던 리튬도 있을 것이고 여태까지 모아왔던 리튬도 있을 것인데 결국은 사용을 하니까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곳간에 돈이 없다 보니까 내가 이걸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가 됐지만 이게 수요의 증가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거는 결국 단가 경쟁에서 이겨먹기 위해서는 판매가를 급격하게 올리기에는 정말 부담스러운 상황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리튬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실적이 엄청나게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기보다는 다른 산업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헝가리 공장이 이전에는 돈 먹는 하마였죠, 사실. 가동도 제대로 안 되고 돈 먹는 하마였는데 드디어 이 빈 항아리에서 물을 채울 수 있는 시간이 됐다. 물 집어넣으면 빵꾸 뚫려가지고 질질 새던 게 이번에 드디어 막아서 이제 찰랑찰랑해지는 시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급격하게 증가하는 실적이 아니라 이제부터 흑자 전환이 되면서 어느 정도 실적에 대한 turnaround 단서를 잡을 수 있는 그 정도만 볼 수 있는 뭐라 그래야 되죠? 그 정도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걸로 인해서 뭐 실적이 갑자기 엄청나게 좋아져서 앞으로 에코프로 20만원, 30만원까지 갈 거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에코프로 BM이 이번에 흑자 전환하게 되면서 3분기 때 흑자 전환하게 되면서 야, 이 추세면은 4분기 때도 흑자 전환 제대로 나오겠는데, 에코프로라는 그룹 안에서 흑자 전환이 나오겠는데라는 그런 전망이 여태까지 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왔던 거죠. 근데 여기서 반대 시선이 있어요. 반대 시선. 야, 얘네가 흑자 난 거는 인도네시아에 돈을 집어넣던 게 멈춰서 방금 말씀드린 헝가리 공장과 비슷한 연유죠. 인도네시아에 돈을 넣던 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서 단기적으로 나오던 수익으로 인한 흑자지 이게 지속적으로 이어지기 힘들다라는 전망들이 있어요. 전 사실 이쪽이 좀 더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상 ESS만으로 이 실적에 대한 turnaround를 만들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에 대한 양극재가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에코프로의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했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 시장이 둔화되고 있는 가운데 ESS만의 수요 증가로는 이 부분을 다 메꿀 수 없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여태까지 전기차 시장에 대한 수요를 좀 조사를 해봤을 때 대략 900기가와트 정도 된다고 해요. 자, 전기차 900기가와트, ESS가 현재 200기가와트에서 한 30%, 정말 많게는 30%, 미국에서 필요로 하는 게 15% 정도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생각을 해봐도 230기가와트 정도가 됩니다. 수요량이. 일단 여기서 4배 정도의 차이가 나죠, 수요량이. 자, 그리고 에코프로 BM에서 EV용 양극재와 ESS용 양극재를 비교해 봤을 때 출하 비용, 결국에는 이 판매량, 자, 판매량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것도 한 8대 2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금액이죠. 금액. 단가도 EV를 한 100으로 잡았을 때 ESS가 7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70, 70. 자, 그러면 단순 계산해봐요. 단순 계산. 자, 800이랑 140. 여기서 현재 올해 EV 시장이 대략 10% 둔화가 됐다고 했고, ESS에 대한 전망은 가장 좋은 게 30% 증가라고 해요. 자, 그럼 여기서 이 빼보자고요. 지금 둔화된 만큼 빼보고 늘어나는 만큼 더해보자고요. 자, 그럼 얘는 720이 되죠. 10% 감소니까 30% 는다라고 했을 때는 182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80이 깎였는데 여기서 대략 42밖에 안 올라요. 그럼 뭐다? 전기차 시장이 10%만 둔화돼도 ESS 시장은 40%, 50% 이상 성장을 해야 이 부분들을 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실적을 메꿀 수 있는 부분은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이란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무조건 ESS가 이제부터 수요가 증가한다고 하니까 수익이 좋아질 거야, 뭐 리튬 가격도 오르고 있고 니켈 가격도 오르고 있고 앞으로 좋은 전망들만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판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뭐 어쩌라는 거냐, 지금 다 팔고 떠나라는 거냐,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우리가 단 한 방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거기까진 기다려야 된다고 봐요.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실제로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전망에 대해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중장기적인 전망에 대해서 2차 전지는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이 확대가 되면 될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기적 모멘텀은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하고 오래 끌고 가기는 힘들겠죠. 자, 실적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온다기보다는 이 실적으로 인한 기대감, 그리고 이 기대감들이 선반영이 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이 공매도 세력들을 박살낼 수 있는 구간을 뚫어냈을 때 강한 상승폭이 다 찾아올 텐데, 그건 이제 2주에서 한 3주 정도 남았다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2주에서 3주 남은 기간 동안 옆으로 기어갈 확률이 높고 요 안에서 놀 확률이 높아요. 물론 여기서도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 수도 있겠죠. 정보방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정보가 그런 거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노는 것보다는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여러분께서 좀 기분이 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일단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보방 같은 경우, 그래도 나는 여기서 한번 수익 먹어볼게, 이 변동폭 한번 대처를 해볼게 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 7593-3753번으로 뭐 에코 뭐 아니면 입장 이런 식으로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끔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링크 전달해 드릴 거고, 우리 주주분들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우리가 어떤 타점 잡아나갈지 항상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받아가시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정보방 통해서 어떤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렇게 요건 이제 11월 달에 한번 말씀을 드린 건데, 8만원 이탈 시 적극 매수하자, 12만원 도달 시 적극 매도하자. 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건 큰 분기점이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큰 분기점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매일매일 우리가 오늘은 매수를 진행하자, 오늘은 매도를 진행하자, 오늘은 관망을 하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매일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대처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방금 제 개인 전화번호 7553-3753번으로 에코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겠고, 나는 이 변동폭보다는 네가 말하는 다른 기회를 한번 잡아볼게 라고 하신 분들께서 그런 분들이 좀 계시다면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요겁니다. 요거. 제가 구독자 전용으로 자료집을 좀 만들어 놨는데 2026년 시장 주도주들, 그리고 이 주도주 중에서 현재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은 것들을 발굴을 해서 앞으로의 폭등이 기대가 되는 추천주들 지속적으로 좀 발굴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거 보시면 올해 일단 주도 섹터가 될 것들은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그리고 자동차, 자율주행, 그리고 방산조선, 우주항공은 이미 크게 떠오르고 있고, 전력설비는 어느 정도 2차 전지도 좀 해당이 되겠죠. 어느 정도 장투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좀 크게 크게 한 번에 변동폭을 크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정치 테마, 지방선거에 대한 정치 테마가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죠. 제가 좀 드리려고 하는 종목들 한번 좀 읊어보자면, 반도체 쪽에서는 한번 바닥을 기는 와중에 매집봉을 세워나가면서 앞으로의 폭등이 기대가 되는 반도체주 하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로봇 쪽에서도 어떻게 바닥을 기고 있었는데 매집봉을 세워나가면서 이평선을 지금 정배열 시켜놨거든요. 자, 곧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또 하나 발굴을 해놨습니다. 제약바이오도 마찬가지 바닥을 기고 있는 와중 매집봉을 한 번씩 세우면서 이평선 정배열로 만들어놨고, 특히 GLP-1 비만 치료제 가장 핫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폭등이 기대가 되는, 자, 요 라인까지는 1차적으로 접근할 거고, 요 라인까지는 2차적으로 접근, 50% 정도 수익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율주행, 요쪽도 한번 크게 내려박히고 나서 매집봉 띄우면서 내려박혔죠. 그 다음에 이평선 정배열 시키면서 크게 매집봉을 띄웠고, 저희가 설정했던 2차 목표가까지 한 번에 쏘아 올렸어요.
근데 얘가 아직까지도 힘이 빠지지 않았다. 상승하는 와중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여줬기 때문에 얘네가 한번 하락을 하면서 반등 나왔을 때, 지지 반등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폭등 종목 제가 한번 준비해놨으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금 에코프로 너무 괴롭다, 너무 힘들다, 야, 네 말대로면 또 2, 3주 동안 기어간다는 건데 내가 여기서 그냥 돈을 썩히느니 네가 말한 추천주 받아서 앞으로 나올 쇼스케지에 다시 한번 불어난 돈을 집어넣어서 폭등을 노려보겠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 7593-3753번으로 이제 폭등 나올 거니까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방금 정리해드린 자료집 그리고 추천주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굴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 12만원까지가 일단 저희의 1차 목표입니다. 그죠? 이전에 요쪽 악성 매물대가 12만원 구간에 좀 많으니까 12만원대를 한번 부딪힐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이후에 2차 전지라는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2차 전지라는 산업에 대해서 결국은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겠죠. 결국은 상승 나올 겁니다. 외인들의 비중이나 외인들이 매집했던 기간이나 얘네가 비중을 늘려갔던 시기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결국에는 15만원 넘어서 20만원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어요. 20만원까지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추천주들 지금 여기서 돈을 썩히는 게 아니라 2, 3주 동안 멍하니 놔두는 게 아니라 추천주 집어넣어서 곧 폭등 나올 종목들이니까 한번 폭등 맛보신 후에 맛있는 거 드시고 남은 돈, 불어난 현금을 다시 한번 에코프로에 집어넣어서 강한 상승 같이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지치네요, 여러분들. 에코프로 솔직히 좀 지칩니다. <laughs> 네. 여러분께서 좀 많이 지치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좋은 모습 앞으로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거. 실적이 아니더라도 결국 이 박스권 구간을 탈출했을 때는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인내를 가지고 투자 이어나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 파이팅 하시고 내일도 시장 잘 이겨내서 우리 주말 좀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